이거 하게 된 첫 경험이 언제예요?
제 경험이요?
<laughs>
방금 뭐 첫 경험이나 하지 않았어요?
이게 방송, 방송.
아, 방송. 라면이 아니고 라이언씨래요, 라이언씨.
라이언?
예. 진짜 제 방송 많이 보세요?
이빠로 지네 깨박이.
아, 진짜.
봐요. 진짜 봤어요.
아, 진짜요?
네.
깨박이 팬이시면 그럼 배그 잘하시겠네요.
그, 어제 광대쇼. 아,
아니, 근데 미스 유니버스가 제가 아까 네이버에 쳐봤거든요?
네네.
좀 알, 모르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아니, 근데 이게 미스 유니버스가 아니라 약간 잘못된 건데, 저는 미스 스쿠버라 그래서, 아니,
네. 네. 사기친 거예요?
케이알티오티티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뭐야, 뭐 유니버스라면서요.
아니, 나는 미스 스쿠버라고 써져 있었어요.
뒤에 같이 서보면 안 돼요.
약간 이게 이제 해양 쪽 관련된
인어공주 그쪽이구나. 아니, 그리고 오늘 진짜로 나와주신다 했는데, 그 혹시 제 방송 왜 나오신 건지는 진짜 궁금해가지고 밥 먹으러 오신 거예요?
밥도 먹고, 뭐, 사랑도
네네.
허언증 환자님,
먹고.
사랑을 먹는다고요, 갑자기?
엄마가 궁둥이는 언제만 돼?
나, 갑자기.
아, 진짜 왜 그래요?
네네. 아, 네네.
아니, 아니, 사실 영상으로만 봤었는데, 실제로 보면은 잘생겼다 그래서,
제가 한 게 아니에요. 네네. 아, 아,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근데 진짜로?
음, 멋있어요. 아, 잘생기셨어요.
아, 오늘도 꽝이네, 씨.
아니요.
예, 예.
아니, 나는 좀 더 막 이럴 줄 알았는데 너무 편하게 입고 있어가지고, 원래.
저 이게 차려입은 건데, 최대한.
아, 그래요?
예, 집에 옷이 이게 제일 단정하고 검정색이 무난하다 해서.
음, 멋있어요, 멋있어요.
근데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시청자분들이 계속 아까부터 궁금해하는 게 남자친구 있으시냐고, 보이프렌드.
저요?
예.
아, 남자친구 오늘 만들어 가려고 왔습니다.
아, 여기서요?
아, 네네네.
저, 저요?
아니, 내가 그래서, 아니, 실제로 보면 잘생겼다 그러길래 왔는데, 뭐, 만들어갈 수 있을지는 뭐, 매력이 터지나 안 터지나에 따라 다르겠죠.
<laughs> 네. 네네. 죄송한데 심사위원인 척 하지 마시고 제가 안 만들 거니까. 아니, 갑자기, 저, 혹시 이지해 보이세요?
아, 왜요? 만들어줘요. 아, 얼굴 빨개졌네.
아니, 그게 아니고, 어이구.
하드해 보이죠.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 약간 하드한 남자 좋아해요.
아, 하드한 남자? 하드한 어려운 남.
아, 뭐, 당신같이.
아니, 이러고서 다음날 데뷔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아, 저요? 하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꼬리가 있나? 아니, 원래 하려 했어요, 진짜로?
하고 싶었는데, <laughs> 하고는
아, 아, 아.
정배찌님 별풍선 다섯
싶었던 건 맞는데 예전에 연기할 때 그때 당시에 제 성격이 조금 지금은 어색해서 그러는데 알고 보면 너무 또라이라서
아니, 지금도 충분히 또라이. 혹시 이상형이 연상이 좋으세요? 연하가 좋으세요?
저는 상관없어요. 그냥 매력만 있으면 돼요.
아.
<laughs>
아니, 남자친구로 구하러 오신 거야? 밥 먹으러 오신 거 아니에요?
아, 저요? 아, 밥도 먹고 뭐 남자친구도 구하고.
아, 그치. 일석이조지, 그럼. 주량이 얼마나 하는데 주량 술 좀 드세요?
저 술 잘 못해요. 얼굴 보면은 한 개짝 놔두고 먹게 생겼는데
아, 술. 어, 엄청 잘 드실 것 같은데? 오늘은 끝나고 뭐 있어요, 그럼?
끝나고선 생길 수도 있고.
아니, 뭐 생긴다는데. 아니, 네, 저, 전 많아요.
오늘 끝나고 뭐 있어요?
전 많아요.
뭐가 많아요?
저요? 특기 적어주셨는데, 특기에 상담도 있는데 상담도 하세요?
상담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애들 상담을 해주는 거라, 네, 뭐 연애 상담, 뭐 아니면 그런 상담, 뭐 여기 이거 걸어놓고 하는 그런 상담.
아, 베이비들 상담. 그런 상담.
개 사로드님
걸어놓고?
십구 금, 십구 금.
저분 깨맘이시니.
아,
지금부터는 우리 이십구 세 뭐 이런 걸 말해놓고 하고 이러거든요.
구성애 선생님 오신 것 같은데, 오늘.
구성해, 구성해.
그럼 방송하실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진짜로?
저는 하고 싶죠. 하려고 하고 있죠.
아, 하려고 하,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네.
가위 좀 가져올게요, 꼬리 자르러. 아이씨, 데뷔 전에 이렇게. 일단 여러분들 만약에 저는 궁금한 거 끝났기 때문에 예, 없습니다.
궁금한 게 없어요, 나한테? <laughs> 너무하네.
<laughs> 아, 장난 아니고 하시게 되면은 근데 뭐, 뭐 하시? 성 쪽으로 뭐 밀고 나
아니요. <laughs> 나 그쪽으로 안 할 거야.
식구 방송만 계속 하루 종일 걸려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난 그러면 좋긴 하겠지만.
아, 사진 좀 보여달라는데 사진 있으세요, 참?
대회 나갔던 거야?
네네.
아, 너무 다르잖아.
어? 뭐야? 이분이, 이분이 나오셔야지 왜 딴 분이 나오셨어?
아니, 왜 그래? 너무 다르잖아. 너무 다르니까 딴 거 보여줘요, 딴 거.
아니 왜 다른 분이, 나 이분 나올 줄 알...
아니,
다른 분이 나오시면 어떡해요?
아니, 사진니까. 제가 사진빨이 잘 받는 거예요, 사진빨이.
사진빨, 이거 사진마다 다 다른데요? 아, 이거예요?
네, 네. 아니, 너무 다르잖아. 내가 봐도 다른데.
제가 그래갖고 아까 아, 예, 충분히 이쁘세요.
이쁜 척하고 있어야겠다.
충분히 이쁘시고 저는 아까 그 처음에 들어오셨잖아요.
<laughs>
지금 현관문 열고 들어오시는데 매니저분이 들어오신 줄 알고 계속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네네네.
앞에서 멀뚱멀뚱 기다려 또 올 줄 알고.
네네.
근데 안녕하세요 하시, 아, 예.
아, 전줄 모르고?
매니저.
아, 사진이 달라서? 아, 이렇게, 이렇게 나오시겠다.
아니 그게 아니, 아니 그게 아니 그렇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라 왜냐면 다 매니저분들이 있으시니까 나는 계속 현관문에서 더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음, 거짓말 하지 마요.
인사하고.
바로 들어와 놓고. <laughs> 이거, 이거 주작이야, 주작이야.
어, 그래가지고 혹시 제 생일 물어보는데 제 생일 아세요? 혹시 제가 몇 살인지는 아세요?
어린 거.
자주 보시는 거 맞나? <laughs> 어, 네네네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위장이 상당히 많은데 이건 알겠지 솔직히.
그럼 깨박이 이름은요?
깨박이 이름이요? 호연. 호연이.
오, 그래도 이름은 이름은 아시네.
성은 사실 잘 몰라요. 근데 음성 출신인 거 알아요. 음성에 아는 분 있어가지고.
오, 그래요? 오, 진짜네. 진짜시구나. <clears throat> 뒤에 있다고? 남자 볼 때 아까 매력만 보시는 거예요, 그럼?
네, 일단은 얘기했을 때 재밌고, 대화했을 때 끊기지 않고 좀 재밌으면 좋은 것 같아요.
응. 끊겨야겠다. 오, <laughs> 장난이고, 아니, 아니, 아, 장난, 아니, 장난이에요.
어, 내가 부담스러워요?
장난이고. 혼자 사시면 그럼 다 시켜 먹겠네요. <clears throat> 성혜 씨도.
저요?
네네.
선이 누구죠?
성, 성혜 씨. 아니, 라이언,
<laughs> 너무하네, 방금 성이 누구냐고. 응?
구성애, 너무 구성애님 느낌이 똑같아가지고, 편하게 부를게요, 진짜로.
아, 구성애, 구성애. 구성애 선생님.
편, 편하게 불러, 누나, 누나라 불러도 돼요?
아, 누나라고 불러요.
네네네.
한번, 한번 불러봐줘요.
아, 그냥, 그냥 성혜 씨라 부르겠습니다. 성혜 씨.
아, 왜 그래요?
만약에 방송하신다 했잖아, 진짜로. 근데 만약에 사귀시는 분은 그럼 비제이야. 남자 비제이인데 여자분이랑 합방을 자주 해. 이해, 어, 비제이분이 남자신데 만약에 그런 거 이해해주세요?
남자친구가? 좀 싫을 것 같아요. 아니, 뭐, 막, 아니, 뭐, 터치까지는 전 괜찮아요.
해줄 사람이 없어.
근데 뭐, 막, 뽀뽀하거나, 막 이런 거는 좀.
뭐야, 갑자기 왜
풍선 오십사 개 감사합니다.
저건 뭐야?
조형님 뭐야? 영자? 영자? 예?
아, 실제로 보니까 너무 귀여워.
예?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 한 번만 다시 해줘요.
개 사로주님 별풍선 오십오 개 감사합니다.
뭐, 뭐, 뭐요? 영자? 영자?
아, 졸라 귀여워.
차.
미쳤나봐.
어, 왜, 왜, 네네. 아, 귀여워. 큐, 큐, 예, cute boy 좋아하세요?
아, 얼굴이 진짜 빨개졌어. 어머, 어떡해.
Cute boy?
아, 저 귀여운 거 진짜 좋아해요.
열 개 감사합니다.
귀여운 남자 좋아하세요?
네. 아, 그래서 매력 있는 걸 좋아하는 거야.
어.
아.
아니, 평소에 제 리액션 그러면은 좋아하는 거, 아, 그, 그거 만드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삼삼샵 신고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기억합시다 저분 빠트씨.
와.
영차, 영차, 영, 영, 영차.
아이고. 영. 아, 나, 나 정면으로 한번 볼게요. <laughs>
게 사로제님
아, 경차, 영, 영차. 자, 갑자기 오늘 동물원 왔다는데.
눈이 살짝 풀려야 되는 거구나, 그게. 아니야, 아니야.
뭐 무너지는 소리 나냐? 아, 왔어요? 계란밥을 주네.
잘 먹겠습니다.
좋으네요.
진짜요?
음.
남은 콩 좀 아린님한테 쏘고 올게.
이거 드세요. 왜요, 왜요?
아니, 좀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면 안 돼?
아, 그냥 드세요. 아, 잠시만요. 네네.
먹여주시는 거야? 나 지금 입에 한가득이 있는데?
제가 쌈을, 쌈을 별로. 그럼 제가 먹겠습니다.
나, 야, 저 주세요. 아, 너무하네. 아.
아, 드실 거예요? 오케이.
아니, 쌈장을 손으로 주물딱거리고 있는데, 지금.
존잘남 존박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쌈을 진짜 평소에 안 먹어서.
그냥 너진에 조금만 작업치면 되겠다.
제발 좀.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신개념 쌈이네? 이거 마, 마늘 남았는데 어떻게 하지? 이거 먹나?
아,
에, 이걸 먹는다고? 오, 촉감 이상하네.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밥 더 드실래요? 나 밥은 별로 안 먹어요.
어, 제 밥 해치우기도 바빠가지고 제가 사실, 네.
아, 진짜.
더 먹으라는데 제 밥도 이렇게 떡하니 있는데 뭘 남의 밥을 챙겨줘요, 여러분. 드셔야지, 멀리서 오셨는데.
저 밥 다 못 먹어요. <laughs>
죄송한데 저도 다 못 먹어. 이거 드릴까요?
밥 더 먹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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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비뇨기과님
아, 이만큼만
아니야,
별풍선 다섯 개
먹어요.
아니야, 괜찮아. 저 이, 그만큼, 저, 저, 저 엄청 많아요.
감사합니다. 옆에 양파는 무슨 장식인가요?
어, 그만큼, 어이구야.
많이 먹어요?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네. 어떻게 섭외했냐면, 제가 섭외한 것도 아니에요. 진짜로 팬분이시라 해서 전 미스코리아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근데 사기당했어요. 미스 스쿠버였고, 다음번에 만약에 혹시라도 보고 계신 미스코리아님 있으면 진짜 한번 저도 식사해보고 싶어요. <laughs>
술 한 병에 천 개 갈까요?
그랬는데
아, 캐리어 왔나? 캐리어 왔어요, 형님? 내일 또 일정 있으시 저도 바로 그 제주 주, 떠날 준비하셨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냥 나랑 빨리 헤어지고 싶은 거잖아요.
네, 다음날, 다음, 다음날 수치도 안 좋고, 제가 다음날 수치 안 좋은 거 아시죠?
응?
다음날에 제가 그 아주 개거품 물고, 아니야, 그게 아니라, 진짜 다음날,
맞죠? 엠케이디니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누나 대가리 한 방 때리죠.
맞았죠?
아니야, 그게 아니라 저 진짜로 해가지고 같이 다음에 좀 칩시다. 네,